평소 영자를 어떻게 생각했어?
너무 재밌고 선배님 그 화법이 특유의 화법이
너무 웃겼어? 어. 있잖아.
아, 왜 그래.
언니 이거 맛 표현 좀 해줘요. 왜 이렇게 오늘 맛 표현을 안 해?
아유. 몰라, 이게 힘이 왜 빠지지? 이렇게 힘이 빠지지?
영자님 수영복 씨 봤어요?
다 봤어요.
정말?
나 다 본 거야? 나를? 나만 다 본 거야?
다 나오시는.
좋아해. <laughs> 언니 나 그런 웃음 처음 들어. <laughs> 언니 맛 표현 좀 해봐.
이력이 없.
와, 우리 혜인이 봐라.
어머.
진짜 사람 드신 거?
사례를 좀 들렸어.
언니 혜인이 불편하게 뭐 하는 짓이야. 나가!
휴지 써.
혜인이 불편하게.
네네.
언제 쓸 건데 휴지를? 주던지 이거.
조용히 준비하고 있었어?
언니랑 주려고. 너무 착하다.
아, 나 너무 긴장했나 봐. 아, 웬일이냐요?
근데 난 미안한데 언니 왜 긴장하는 거예요? 예?
아, 감정이입이 안 끝났어.
드라마로부터.
아.
한 회도 안 빠지고 다 봤잖아.
나 다 봤지. 너무
여기 정말 다 그렇지 우리.
너무너무 팬이었어.
팬이야.
본방사수 하셨다고. 네.
나는 진짜.
언니 진짜 그럴 거면 가. 아, 더러워서 밥 못 먹겠어.
언니 진짜 반칙이야.
아, 정말. 야, 쟤 진짜.
제 기침으로 이렇게 웃긴 게 있어?
약간 언니 잠깐만, 미안해. 어우.
매니저 어디 갔냐? 그냥 차 빼고 그냥. 아 진짜 나 더러워서 못
괜찮아, 괜찮아.
제가 진짜 긴장했나 봐.
먹겠어.
아, 되게 좋아해.
그랬나 봐.
그 드라마를 정말 열심히
그러니까.
아, 또 휴지
봤거든.
편하게 먹고 휴지 내려놓고 <laughs> 착해가지고.
챙겼다. 휴지 내려놔. 안 챙겨줘도 돼. 안 챙겨.
열기 좀 식히고 가야 되겠어. <clears throat> 정신 차리자. 메뉴표. <clears throat> 천하 육개장, 마루화전, 과양식, 뼈 없는 양념 소갈비, 돼지고기, 본스테이크, 도토리 뭐. 응, 아우. 나 열 좀 식히고 갈게. 내가 너무 사례가 들려서 진행을 못 하겠어. 미안해. 나 좀 쉬었다 가야 돼. 나 진짜 내가 이 나이에 정혜인 앞에서 떨긴 난 처음이다.
아까워.
정말 꿈에도 몰랐어.
그게 진짜 팬이어서 그런 거야.